여러분 안녕. 지금은 촬영 직후 현장입니다. 소독을 했고요. 소독은 됐고요. 아무튼 오늘은 통 정리를 할 건데요. 왜 정리를 하냐? 이게 마멜통에 만약에 이렇게 큰 탑로더를 넣고 싶은데 근데 일주일 뒤에 또 다른 게 넣고 싶어. 그러면 또 바꿔야 되잖아요. 그래서 가지고 온 컨텐츠고요. 일단 그러면 let's get it. 여러분, 일단 첫 번째 통인데요. 이 통은 제가 이렇게 새로 이거 한다고 만든 건데 여기에는 이제 이거 말고 탑로더를 넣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탑로더를 넣을 거예요. 짠! 이 단캐랑 다른 무양통에 있던 탑로더를 꺼낸 두 개입니다. 아, 근데 이게 다 안 들어가니까 속이 상해. 다 안 들어갑니다. 그쵸? 아니, 그니까 이렇게 쫀득한 통에 이렇게 좋은 통에 다 들어가질 않는 게 말이 안 돼요. 그리고 이거 탑로더 통 후보가 많거든요. 아, 많지는 않고 얘 말고 다른 게 하나 더 있는데 가져와 볼게요. 짠! 얘도 다이소에서 산 건데 이거 진짜 턱도 없어 보이죠? 한없이 많이 남는. 얘는 또 다른 데 넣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긴 했지만은, 어? 웃었나? 어, 됐다. 진짜 부순 줄 알았네. 아니, 이렇게 넣어볼게요. 최대한 꾹꾹. 응, 아니. 일단은 이 두 개가 이거 무양통에 들어갈 것 같아서 무양통에 넣을게요, 그냥. 내가 오늘 촬영은 신경을 안 쓰고 할 거기 때문에 살짝 중심도 안 맞고 잘 안 될 예정이긴 합니다만. 됐다. 아직 꽉 찼어요. 근데 이거를 너무 여기다가만 넣지 말고 이 친구를 여기다가도 넣는 거예요. 어우, 괜찮은데.
일단 탑로더는 정리 끝! 전 다시 돌아왔습니다. 생각해보니까 큰 탑로더가 남았더라고요. 그래서 가지고 왔는데, 아 그리고 아까 전에 뺀 이것도 남았어요. 일단 이거 탑로더는 끝난 게 아닙니다. 여기다가 넣을게요. 얘는 그냥 큰 탑로더는 한 번에 끝! 2분 정리해줄 건데 1번은 이 담기 어때요, 여러분? 괜찮죠? 안 되겠다. 후보가 얘는 겁나 많거든요. 얘도 어때요? 얘도 안에 뭐가 있긴 한데 나와. 이렇게 빼면은 되잖아요. 담아볼게요. 어때요? 틴 케이스가 제일 괜찮은 것 같은데? 저는 이걸로 갑니다. 짠! 얘는 제가 똥손이지만 주석가득통을 만들려고 했는데 망했어요. 그래가지고 그냥 한 거고, 이 안에는 포카 들어있거든요. 근데 뭔가 이 통에는 뭔가 다른 걸 넣고 싶긴 한데 이거를 또 여기 넣고 싶은데 다른 모양통을 가지고 와볼게요. 짠! 아니 여기는 담을 게 없어서 그냥 냅뒀거든요. 이게 저한테 있는 것 중에 제일 멀쩡한 모양통입니다. 왠지 알아요? 다른 애들은 거의 다 이렇게 깨졌거든요. 얘는 안 깨졌어요. 이것 솔직히 다른 애들은 이렇게 텁텁한 소리 나거든요. 얘는 괜찮죠? 짠! 여기에는 이걸 담을 거예요. 다음. 짠! 요거는 여기다가 담을 겁니다. 여기에는 요거 엄청나게 빠르게 정리를 하고 있을게요. 짠! 여기에 얘는 뭐 하나 남긴 했지만 여기다가 넣어줄게요. 짠! 여기에는 이걸 담아줄게요. 여러분 안녕.